이거 머리카락 못 쳐요? 말이 없어요. 말이. 귀엽네. 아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아, 님들아, 싸우지 마요.
에? 이게 싸우는 거예요? 우리 노는 건데.
아, 싸우지 마요.
아, 내 동생이야.
사이좋게 해요, 사이좋게.
아니, 내 사촌 동생이라고.
<laughs> 아, 진짜로?
어,
저 사람이라는.
안 되지. 네 엄마한테 반말하고 싶냐? 그래서
저
졸라 싸우네. 홀로가 두, 홀로 두 개, 레도 두 개 있네. 아, thank you.
오른쪽으로 돈다. 님들 일 번 만나요. 일 번 만나. 일 번 만나. 이제 앞에.
졸아사, 졸아서 하지 마라. 씨발.
오케이.
아, 욕 같네.
다, 다 끝.
아, 나한테 기회가 안 오네.
여기 오른쪽으로 돈다. 삼백이십, 삼백이십 돌 뒤. 나이스, 나이스. 저 아래에도 하나 더 있었던 거 같아요. 저 아래. <clears throat>
없는데? 먹어, 나 먹어야겠다. 보급, 내 거. 나 제발, 나 갑바만. 나 갑바 줘라. 씨발 새끼야! 씨발 새끼야! 아, 씨. 아, 돼지 새끼. 아, 다 처먹었어. 미친 돼지 새끼. 일단 나보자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한 대. 돌 뒤, 돌 뒤. 백방향 돌 뒤. 한 명 또 나왔다, 집에서. 나무 뒤, 나무 뒤, 이 방향 나무 뒤.
씨발, 야, 이게 안 죽어, 진짜로? 두 대 맞췄는데? 하고, 하고 발로?
하나밖에 안 남았어.
어, 하나밖에 없어.
돌 뒤는 자른 거예요? 돌 뒤는 자른 거야?
내가 믿게 될게요. 어, 내가 믿게 될게요. 대충 짐작 가거든요? 여기. 아까 나, 내가 못 자른 새끼, 그 새끼가 지린 거네, 얘는?
그거 내가 죽였어요. 자기장에 걸쳐져 있는 애.
야, 내가,
저기 있다, 저기. 이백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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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백, 이백.
어디? 시켜.
와, 지렸다.
나이스.
아, 아, 이 새끼들아. 아, 하라고.